전통 디저트 떡을 전 세계에 알리고 싶은 미홍 대표 하민채입니다. 한국 전통의 떡이라는 것이 단순히 문화로 이렇게 없어지는 게 아니라 떡 제품 하나하나의 디테일을 살리고 외국인 분들도 찾아와서 그 감동을 느낄 수 있도록 품격 있는 떡 제품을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의미 있는 일을 하면서 나눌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었어요. 전공 공부를 하러 갔던 뉴욕에서 다양한 나라의 외국인 친구들을 만났었는데 제가 한국 음식을 만들어주곤 했었거든요. 그때 저한테는 너무 당연했던 한국 음식이 외국인 친구들은 너무 <laughs> 신선해하고 좋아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국에 돌아와서 제가 어떤 걸 잘할 수 있을까 고민을 하고 있던 시기에 우연치 않은 기회에 떡 연구가 선생님을 만나서 떡을 접하고 배울 수 있는 기회가 생겼었어요. 떡을 배우는 것도 너무 재미있었지만 잔칫날이나 경조사 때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정이라는 것을 배웠어요. 그 예쁜 마음이 너무 좋아서 떡의 매력을 더 느꼈고 충분히 떡이 글로벌한 제품이 될 수 있다는 생각에 확신을 갖고 떡 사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서양에서 예전부터 인기가 있었던 버터크림 케이크가 한국에서 버터크림과 비슷한 앙금의 제형에 적용을 해서 이렇게 꽃을 만드시는 분이 이렇게 생기기 시작했거든요. 그때 이제 제가 그것을 보고 아, 이것을 제가 배워서 이 떡 케이크에 잘 적용해서 사업화한다면은 정말 가치 있는 떡 케이크가 될 수 있겠구나라는 확신을 갖고 그때부터 많이 연구를 하게 되었어요. 앙금을 질감을 보시면 부드럽고 어, 맛있지만 천연의 재료를 만들어서 건강하기까지 하거든요. 천연가루로 조색을 하기 때문에 색깔도 예쁠 뿐만 아니라 훨씬 자연스럽고 아름다운 디자인을 만들 수 있는 떡 케이크라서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는 케이크가 되고 있습니다. 어, 보통 좋아하시는 생크림 케이크나 버터크림 케이크와 달리 앙금플라워 떡 케이크는 순수 흰 강낭콩 앙금으로 만든 부드러운 질감의 앙금에 단호박, 비트, 자색고구마, 어, 치자와 같은 천연의 가루로 조색을 해서 색깔을 나타내거든요. 그렇게 만든 예쁜 꽃을 맵쌀을 곱게 빻아서 찐 설기 위에 예쁘게 데코레이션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은 떡 케이크의 건강한 맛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어, 케이크 위에 있는 이 사진도 걱정하시지 않고 마음껏 드실 수 있는 건강한 떡 케이크입니다. 네, 제가 어렸을 때부터 미술 공부랑 미용을 전공하면서 어, 손으로 만들고 예쁘게 하는 거에 관심이 많았어요. 떡과는 상관이 없다고 할 수 있지만 제가 다양하게 했던 그 경험들이 이 떡을 만드는 데 녹아들어서 어, 참신한 다른 방향의 생각을 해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제가 미용을 운영하면서 다양한 외국인 친구들을 만나서 사실 수업을 많이 했었어요. 송편이라든지 케이크를 배워보고 싶다고 하시, 하면은 저는 정말 너무 기쁜 <laughs> 마음에 한국을 알린다는 의미에서 열심히 수업을 해주곤 했었는데요. 그럴 때마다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저한테 수업을 받았던 외국인 친구들이 자신의 나라로 돌아갔을 때 아, 그때 떡 너무 맛있었는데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직접 만들어 볼 수 있도록 제가 가르치는 것에 목표를 두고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서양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쌀이라는 재료 자체가 좀 생소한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는 그 친구들한테 쌀이 어떤 건지 이해하기 쉽게 설명도 해주고 떡도 만들어 보고 꽃도 만들어 보고 올려보고 하면서 친숙하게 하는 방향으로 수업을 하면은 정말 재밌어 하고 또 배우고 싶다고도 하고 하거든요. 사실 저희의 떡이라고 하면은 외국인들이 싫어하시는 그런 쫀득쫀득한 식감도 있지만 설기처럼 또 맵쌀로 만든 떡은 부드럽고 폭신폭신해요. 그래서 굳이 외국인 친구들이 싫어하는 것을 막 이거 먹어봐 이렇게 한다기보다는 그 쫀득쫀득한 식감에 퓨전 같은 뭐 크림치즈라든지 이런 재료들을 합쳐서 그래서 외국인 친구들이 좋아할 수 있는 취향으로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사실 제가 이걸 처음 만들었을 때는 되게 오랜 시간이 걸렸어요. 근데 제가 앙금플라워를 시작한 지 벌써 거의 이제 팔 년이 넘게 되면서 나름의 노하우도 생기고 어, 어떻게 하면 예쁘고 어떻게 하면 좀 더 빠르게 좋은 작품이 나올 수 있는 기술이 생겼기 때문에 많은 고객님들이 찾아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저와 같이, 같이 연구를 하고 있는 저희 직원들도 다 저처럼 젊은 친구들이에요. 그런 마음을 잘 알기 때문에 저희 매장에서는 나이 많으신 분들도 고객으로 오시긴 하지만 정말 젊은 연인들이 손을 잡고 또 아가들이 엄마 손을 잡고 와서 저희 떡을 좋아하고 찾고 있습니다. 저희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한국 전통의 떡이라는 것이 단순히 문화로 이렇게 없어지는 게 아니라 우리나라 사람들도 가장 계속 사랑할 수 있고 외국인 분들도 찾아와서 그 감동을 느낄 수 있도록 저희가 떡 제품 하나하나의 디테일을 살리고 집에 가져갔을 때도 감동을 느낄 수 있는 품격 있는 떡 제품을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가 미홍이라는 떡 사업체를 운영하면서 단순히 사업적으로만 접근하는 게 아니라 이게 우리나라 전통 문화다 보니까 많은 공부와 고찰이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인간문화재 선생님과 같은 사단법인 연구원에서 공부도 많이 하면서 아, 내가 전문가가 되고 내가 제 실력과 제 기술에 확신이 있어야지 많은 사람들한테 떡과 문화를 알릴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지금 경희대 조리외식 경영학과에서 박사과정 공부도 하고 있고 다양한 과정에서 저의 소양과 실력을 키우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또 저뿐만 아니라 저와 함께하는 직원들도 항상 새로운 관점에서 새로운 기술을 접하고 연구하고 몰두하면서 미홍의 떡이 한국을 대표하는 전통 디저트의 일 인자 브랜드가 될 수 있도록 정말 열심히 연구하고 공부하고 사업하고 있습니다. 저희 미홍으로 오면은 오늘 소개드린 시키는 이런 떡 케이크도 정말 유명하지만 뭐 흑임자 알떡이라든지 굳지 않는 음, 무지개 알떡 같은 어, 핵심의 인기 있는 떡들이 있거든요. 한국인의 전 연령의 고객들뿐만 아니라 다양한 나라의 친구들도 사랑할 수 있는 떡을 개발하는 것도 목표를 하고 있지만 떡을 배우고 체험할 수 있게 떡을 수업도 하고 교육도 하면서 알릴 수 있는 문화 전도사 같은 역할을 하는 게 저의 큰 목표입니다. 안녕하세요. 세종학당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미홍 떡집을 통해서 떡을 많이 배우셨나요? 어, 저희 우리나라 떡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잔칫날이나 경조사에 마음을 나누는 정이 담긴 음식입니다. 어, 여러분들도 이런 따뜻한 마음을 배울 수 있는 기회가 되셨으면 좋겠어요. 한국의 전통 문화를 함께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